하루 4천여 명의 시민이 이용하는 계산시장. 올해 정부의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전국에서 뽑힌 20개 전통시장 가운데 하나입니다. 카드 결제 수수료가 없는 편리한 결제 방식 등을 전격 도입하면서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계산시장은 계양산과 부평향교 등 지역 관광자원과 연계해 축제와 투어 프로그램 등을 기획할 예정입니다. 전통시장의 활로를 고민하던 상인들에게는 더없이 기쁜 소식입니다.
저희 상인들하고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활성화 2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계산시장이 인천의 명물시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상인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에 부평 종합시장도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소비자의 편의를 위해 시장의 기본 틀을 다질 수 있도록 돕는 첫걸음 시장 사업에 선정된 지 1년 만입니다. 시장은 그동안 상점마다 환경정비를 하는 등 기본을 충실히 닦았습니다. 이번에 정부 사업에 또다시 참여하게 되면서 앞으로 2년 동안 모두 10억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앞으로 이색적인 홍보를 통해 지역 시장만의 특색을 한층 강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문화관광형 시장을 캐릭터와 원산지와 서비스, 안전, 화재까지 다 모든 것을 잘 지켜서 노점과 점포가 어우러져 있는 시장으로서 현대와 전통이 함께 어우러지는 시장으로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에 그쳤던 전통시장. 시장가에 부는 변화의 바람이 지역시장의 경쟁력에도 새로운 힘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